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 공간을 재탄생시킨 선샤인랜드. 근대양식 건축물과 적산가옥 등 개화기 한성거리가 복고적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한국전쟁 후인 천구백오십 년대 거리를 재현한 세트장이 관광객들에게 과거로의 여행을 제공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개통한 탑정호 출렁다리도 전국적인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휴일은 물론 평일에도 뛰어난 풍광을 보기 위해 전국에서 인파가 몰려옵니다.
우리가 한, 한 사십여 명이 왔는데, 예. 같이 왔는데 그 이제 요 탑정호를 한 바퀴 돌고 내려가면은 다시 의논을 해갖고 어, 뭐 관광지를 택해갖고 요 가까운 관광지를 많다 하니까 한번 가보려고.
한국관광공사의 빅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지난달 충남을 찾은 관광객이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늘었는데 특히 논산시가 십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. 특히 평균 체류 시간 천사백팔십 분, 평균 숙박 일수는 이 점 구 일로 체류 시간은 전년보다 이십칠 점 칠 퍼센트 길어졌습니다. 연산 문화창고와 강경 근대문화 역사거리 등 지역 곳곳을 잇는 관광 테마를 개발해 그야말로 관광객이 머물며 소비하는 곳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
우리 논산시가 머무는 관광이 되기 위해, 체류형 관광이 되기 위해서는 아 이제 그 복합 휴양단지라든가 여러 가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논산시는 탑정호 종합휴양단지 사업이 마무리되면 충남의 핵심 관광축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자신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혜평입니다.